36회 중개사 시험 대비 강의입니다. 자, 부동산법의 일순환용 강의로서 우리 처음 공부하신 분들 입문용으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국토계획법의 여덟 번째 테마는 행위제한의 특례 부분입니다. 자, 우리 행위제한의 특례 부분은 뭐 최근에는 조금 안 나오지만 일부 주민들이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관련 내용들을 검토를 좀 해봐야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이 도시계획시설에 대해서는 건축 제한의 특례를 적용한다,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자, 우리 도시계획시설 그러면 뭐 도로나 공원이나 학교 같은 것들인데, 자, 건축 제한, 건물의 종류 제한에서 일부 특례 조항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특별한 예외 조항입니다. 자, 도시계획시설 설치 시 건축 제한의 배제해서 내용들이 나오는데, 자, 이 문장의 핵심은 용도 구역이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용도 구역이. 자, 우리 앞에서 우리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를 배웠죠. 그럼 우리 용도 지역이나 지구가 지정되면 건물을 건축할 때 이런 건축 제한이라는 걸 적용을 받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도시계획시설 중에서 학교 같은 것들을, 자, 도시계획시설로 인정받은 그런 건물일 때는 이런 용도 지역에서 지구에서 배웠던 건축 제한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자, 시험 문제에서는 여기 용도 구역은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동안 출제할 때 용도 지역이나 지구에서 도시계획시설 같은 거를 건축할 때도 건축 제한을 적용을 한다, 이런 식으로 반대로 표현한 게 시험 문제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계획시설은 공익적인 성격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용도 지역이나 지구에서 배웠던 건축 제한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특별히 건축 제한, 종류 제한을 적용받지 않고 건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자, 리모델링을 할 때는 우리 공법에서 리모델링은 규제를 좀 완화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조항인데, 자, 우리 리모델링 건축물에 대한 높이 제한의 완화. 자, 우리 경관지구나 고도지구. 자, 우리 용도지구 중에서 경관지구나 고도지구 들어가면 건물의 높이나 건물의 층을 제한합니다. 근데 자, 경관지구나 고도지구에서는 일반적으로 건물 지을 때 건물의 층이나 높이를 규제하는데, 리모델링이 필요한 건물, 즉 리모델링하는 건물에 대해서는 자, 이런 건축 제한 규정에도 불구하고 건축물의 높이나 규모 제한을 완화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경관지구, 고도지구에서는 건축물의 높이나 규모를 이제 강화를 하는데, 이런 리모델링하는 건물에 대해서는 특례 규정을 적용해서 완화할 수 있다. 우선 시험 문제에서는 이걸 완화를 강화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경관지구, 고도지구에서 리모델링이 필요한 건물에 대해서는 건축물의 높이나 규모 같은 제한을 완화할 수 있다. 이거를 강화할 수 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용도지역이 미지정, 용도지역 미세분된 지역 행위 제한. 우리 요거는 앞에 5번 테마에서 한번 했었는데 추가로 반복해서 나왔습니다. 자, 용도지역이 미지정되거나 미세분된 용도지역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시적으로. 자, 용도지역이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 자연환경보전지역, 그 다음에 이제 도시지역과 관리지역은 이제 세분이 돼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용도지역이 지정이 안 된 지역도 우리나라에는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도시지역도 아니고 관리지역도 아니고 농림자연이 아닌 지역도 우리나라 일부에 존재합니다. 그럼 이렇게 도시관리, 농림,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지정이 안 돼 있을 때는 건축 제한이나 건폐율, 용적률이 어떤 규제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의지합니다. 자연환경보전지역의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해서 자, 우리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전에 이 자연환경보전지역의 건폐율은 20% 이하, 그 다음에 용적률은 80% 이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연환경보전지역에서 건축물의 종류 제한인 건축 제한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대신 적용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자, 이번에는 도시지역에서 미세분된 지역, 관리지역에서 미세분된 지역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은 미세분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 봤던 거는 도시관리, 농림, 자연으로 기본 용도지역이 지정이 안 돼 있는 지역인데, 이번에는 미세분은 도시지역은 정해져 있는데 도시지역 안에서 세분이 안 돼 있는 지역도 일시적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지역에서 미세분된 지역은 우리 보존녹지지역, 도시지역 안에서 우리 세분이 쭉 돼야 되는데 세분이 안 돼 있을 때는 도시지역 세분 명칭 중 가장 행위 제한이 센데 강화되어 있는 보존녹지지역 행위 제한을 적용하고, 자, 우리 관리지역으로 내려가서 관리지역도 보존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로 세분이 돼야 되는데 일부 세분이 안 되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관리지역 중 제일 규제가 센 지역인 보존관리지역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시지역 안에서 미세분되어 있을 때는 제일 행위 제한이 센 보존녹지지역 행위 제한을 적용하고, 관리지역에서 세분이 안 되어 있을 때는 보존관리지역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합니다. 이 그림으로 보시면 여기 분홍색 부분이 용도지역이 미지정된 지역입니다. 자, 이거는 도시지역도 아니고 여기 뭐 관리지역이고 여기는 농림지역이고 여기는 자연환경 보전지역인데, 여기 미지정된 요 분홍색 된 요 표시된 요 지역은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자연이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일시적으로 용도지역이 미지정된 상태이다. 이때는 자연환경보전지역 행위 제한을 적용하는 거고, 자, 이번에는 도시지역 안으로 들어가서 주거지역 6개, 뭐 상업지역 4개, 공업지역 우리 예전에 전일준, 녹지지역 보생자 이렇게 세분을 해야 되는데, 도시지역에서 요 파란색 부분이 세분이 안 돼 있을 때는 녹지 중에서 보존녹지 쪽으로 대신 적용하고, 또 관리지역도 보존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로 세분이 돼야 되는데 세분이 안 돼 있을 때는 자, 관리지역에서도 이 안에서 세분이 안 돼 있는 땅은 이 보존관리지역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앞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이미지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시험 문제 이건 많이 나왔던 지문인데 최근에는 조금 안 나오지만 용도지역이 미지정된 지역은 토지의 기본 용도지역이 아무것도 없는 지역입니다. 이럴 때는 이런 건축 제한 같은 종류 제한, 건폐율의 크기, 용적률 같은 것들에 대한 또 숫자 크기는 자연환경보전지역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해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고, 도시지역 안에서 세분이 안 돼 있는 지역은 도시지역 세분 명칭 중 이 보존녹지 지역이 제일 규제가 세기 때문에 보존녹지 지역 행위 제한을 대신 적용하고 관리지역에서 미세분된 지역이 있을 때는 보존관리지역 행위 제한을 적용한다. 그럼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관리지역에서 미세분된 지역은 뭐 계획관리지역 행위 제한을 적용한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도시지역 안에서 세분이 안 돼 있을 때는 뭐 여기 보존녹지 대신 뭐 자연녹지 지역에 행위 제한을 적용한다 이렇게 하면 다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기출문제 푸실 때 이런 지문들을 가지고 기본을 딱 잡고 내용을 공부하신 다음에 이제 문제를 틀린 것들을 잡아내고 옳은 것들을 골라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의 대지가 두 개 이상 용도 지역에 걸치는 경우, 자, 이 부분도 자, 예전에는 조금 나왔는데 최근에는 좀 안 나오고 간단한 계산 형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하나의 대지가 두 개 이상 용도 지역에 걸치는 경우, 자, 우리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필지 토지가 있으면 용도 지역이 하나만 들어가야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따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건축 제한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토지가 있을 때 기본적으로 용도 지역이 하나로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전체가 뭐 1000제곱미터고 전체가 다 준주거 지역 아니면 뭐 전체가 일종 일반 주거 지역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중간에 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1000제곱미터의 토지에 용도 지역이 이게 이거는 중복되어 있는 게 아니라 걸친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1000제곱미터 전체 토지 중에서 경계선을 딱 하나 긋고 준주거 지역 쪽에 700 부분이 이렇게 속해져 있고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이 300 정도 이렇게 걸쳐 있는 토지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준주거 지역은 건폐율이 70%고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은 60%인데 이게 위에서 본 거로 위에서 봤을 때 건물을 이렇게 줬을 때 이게 이쪽 지역은 건폐율을 70으로 할 건지 이쪽 지역은 60으로 할 건지 이런 걸 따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의 대지에는 용도 지역이 하나만 들어가면 정상인데 이게 두 군데 용도 지역에 걸치는 경우도 존재하면 그럴 때는 어떤 식으로 건물을 지을 거냐 해서 이게 기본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좀 전에 보신 이 그림을 생각하시면서 보세요. 하나의 대지가 1000제곱미터라는 큰 대지가 있었는데 하나의 대지가 용도 지역이 하나만 정비되어 있지 않고 용도 지역이 두 군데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이건 중복은 아닙니다. 중복은 이제 그 의미가 좀 다른 겁니다. 자, 이건 걸쳐 있다고 보셔서 준주거 지역에 700, 일종 일반 주거 지역에 300 이렇게 걸쳐 있을 때는 이 문장으로 오셔서 하나의 대지가 두 개 이상 용도 지역에 걸쳐 있는 경우에는 아까 1000제곱미터 하나의 대지가 용도 지역 두 군데 걸쳐 있을 때는 걸치는 부분을 찾아서 가장 작은 부분이 330 이하일 때는 건폐율 용적률은 가중평균이라는 것을 계산을 해서 이 가중평균의 건폐율 용적률로 건물을 설계하는 거고, 건축 제한은 가장 큰 용도 지역 쪽에 행위 제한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축 제한은 계산이 아니라 건물의 종류를 따지는 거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숫자 기준이기 때문에 이건 계산을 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걸치는 부분 중 가장 작은 부분을 찾아서 330 이하일 때는, 자, 이 그림 한번 보십시오.
자, 이 토지가 지금 준주거지역하고 일종 일반주거지역에 걸려있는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가 1000제곱미터라는 큰 대지인데, 자, 700 부분은 준주거지역 쪽에 걸쳐있고, 자, 300제곱미터는 일종 일반주거지역에 걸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의 건폐율은 70%, 여기는 건폐율이 10%고, 자, 여기 일종 일반주거지역은 건폐율이 60%인데, 우리 앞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가장 작은 부분을 찾아서 330이라는 숫자랑 비교해서 이하면, 자, 이 그림이 딱 그러네요. 자, 준주거지역 700과 일종 일반주거지역이 여기가 있는데, 가장 작은 부분이 일종 일반주거지역 300제곱미터니까 330이라는 숫자보다 작은 면적입니다. 그럴 때는 여기서 가중평균의 건폐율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부분, 준주거지역 부분과 일종일반 부분을 비교했을 때 가장 작은 부분의 면적 규모가 330제곱미터보다 이하면, 그럴 때는 가중평균을 내는데, 가중평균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준주거지역 쪽의 면적 700제곱미터가 1000제곱미터 중에서 좀 700이 속해 있으니까 1000분의 700이 가중치가 된 겁니다. 자, 우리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런 가중평균 같은 걸 간단하게 계산하는 걸 배웠는데, 이게 가중치가 돼서 1000분의 700, 1000분의 300이 가중치가 돼가지고 70% 준주거지역 부분, 준주거지역 쪽에 원래 70% 부분은 가중치가 0.7, 여기 1000분의 700이기 때문에 0.7 곱하기 70%고, 그 다음에 더하기입니다. 이 가로를 먼저 계산하시고, 그다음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면적이 300 부분만 속해 있으니까 이게 면적 가중치로 1000제곱미터 중에 300 부분만 속해져 있기 때문에 0.3으로 해가지고 60%를 계산하면 67%의 가중평균 건폐율이 나와서 여기다 건물을 이렇게 지을 때 건폐율이 67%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67% 건폐율이면 건축 면적이 1000제곱미터 중에서 67%니까 670 정도로 건물을 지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중평균의 용적률도 똑같습니다. 자, 준주거지역의 용적률은 원래가 500% 이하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용적률이 200% 이하. 이게 우리 예전에 외웠던 숫자인데, 자, 이때도 가중치 0.7, 준주거지역 쪽은 700 정도가 속해 있으니까 이 1000분의 700해서 0.7 곱하기 500%, 그 다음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0.3을 계산해서 200%를 적용해가지고 이 두 개를 합산합니다. 그럼 410%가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용적률은 410%로 건물을 짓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 문제가 이렇게 도로가 나오고 여기 상업지역하고 주거지역에 걸쳐있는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오면 요 가장 작은 부분을 660이랑 비교해서 660보다 이하, 요 일반 상업지역하고 준주거지역에 걸쳐있는 그런 1000제곱미터 대지가 이 도로 바로 옆에가 일반 상업지역, 뒤쪽 표본이 준주거지역 이렇게 걸쳐 있을 때는 가장 작은 부분을 660 이하로 비교해서 아까랑 결과는 같습니다. 660 이하 할 때는 가중평균 건폐율, 가중평균 용적률, 건축 제한은 가장 큰 용도지역인 준주거지역 쪽을 따라가서 이 전체가 준주거지역으로 놓고 건축 제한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조금 우리 어렵죠. 처음 공부하실 때는 굉장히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혼란스러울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앞에 보시면 요거 예외가 있습니다. 요거.
자, 문제를 분석을 하실 때 일단 걸치는 부분이 나온다. 그런데 걸치는 부분 중에서 이게 주거지역하고 준주거지역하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처럼 주거지역끼리 걸쳤을 때는 가장 작은 부분을 찾아서 330보다 이하가 판단이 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건폐율과 용적률을 이렇게 가중치를 줘서 가중치 0.7 곱하기 70%, 0.3 곱하기 60%에서 가중평균의 건폐율과 가중평균의 용적률을 구해주는 겁니다. 이 용적률에다가 이렇게 가중치를 줘가지고 이 두 개를 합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좀 전에 봤던 이런 건축 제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건축 제한은 계산하는 게 아니라 가장 큰 용도 지역이니까 우리 건축 제한 같은 경우는 이렇게 330 이하 할 때는 이 전체가 준주거 지역으로 놓고 준주거 지역에 맞는 종류의 건물을 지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앞부분에서 여기 도로변에 띠 모양으로 상업지역에 걸쳐 있는 토지인 경우에는 가장 작은 부분을 660 이하로 비교해서 같은 결과를 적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아까 우리 봤던 그림으로 요겁니다. 도로변에 주거지역이 아니라 상업지역이고 뒤에가 주거지역일 때는 가장 작은 부분 얘를 찾아서 일반 상업지역 부분의 면적이 660이네요. 330 이하로 비교하지 말고 660 이하로 비교해서 660 이하로 판정이 나오면 가중평균 건폐율, 가중평균의 용적률, 건축 제한은 가장 큰 용도지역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건물을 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문제를 보실 때 330 이하로 나옵니다. 만약에 앞에 그림에서 330보다 크게 나왔을 때는 그냥 각각으로 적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뭐 400, 600 이렇게 나왔을 때는 가장 작은 부분이 330보다 클 때는 이걸 적용하지 말고 가중평균 건폐율 하지 마시고 그냥 각각의 건폐율로 각각의 용적률을 적용하시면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330 이하인 부분일 때는 가중평균의 건폐율, 가중평균의 용적률, 그리고 도로변에 이렇게 상업지역이 있고 뒤에가 주거지역일 때는 일반 상업지역을 660으로 비교합니다. 330으로 비교하지 않고 660 이하로 비교해서 가중평균을 또 내가지고 건폐율 용적률을 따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하나 예외가 있습니다. 자, 녹지지역과 그 밖의 지역에 걸쳐 있을 때는 무조건 각각으로 건축 제한과 건폐율 용적률을 적용합니다. 자, 이 녹지지역과 그 밖의 지역일 때는 이때는 가중평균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때 녹지지역이 뭐 330 이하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데, 자, 이것도 그림을 한번 보세요. 자, 지금은 주거지역이 아니라 자연녹지지역에 400 걸쳐 있고 3종 일반 주거지역에 600이 걸쳐 있습니다. 자연녹지는 건폐율이 20%밖에 안 되고 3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이 50% 이하라고 예전에 외웠습니다. 그럼 건폐율만 보더라도 자연녹지가 건폐율이 굉장히 면적이 좀 작죠. 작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용적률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 이 자연녹지하고 여기 주거지역처럼 이렇게 앞에서 우리 녹지지역과 그 밖의 지역, 뭐 주거지역 같은데 이렇게 걸쳐 있을 때는 건폐율 용적률 건축 제한이 각각으로 적용한다. 단 녹지지역 규모가 330보다 초과하게 330보다 이하일 때는 적용하지 않고 330보다 이렇게 면적이 큰 경우, 초과하는 경우일 때 적용하셔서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연녹지가 400으로 나오고 330보다 크죠. 그 다음에 뭐 3종 일반 주거지역 600 걸쳐 있을 때는 건물을 이렇게 지을 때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이 자연녹지는 자연녹지의 건폐율 용적률을 각각 적용하는 거고, 요즘 나머지 3종 일반 주거지역 쪽에 걸쳐서 건물을 짓게 되면 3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50%, 용적률 300%를 각각으로 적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녹지지역과 다른 지역이 나왔을 때는 그냥 각각으로 하겠다. 건축 제한도 각각으로 하는 것이다. 앞에처럼 가중평균을 내지 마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하나의 건축물이 고도지구에 걸쳐 있을 때는 건물 대지가 고도지구 규정을 적용한다. 자, 이런 것도 있고, 하나의 건축물이 방화지구와 그 밖의 지역 걸쳤을 때는 그 건물 전부가 방화지구 쪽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우리 앞에서 요 1번하고 2번은 토지 얘기입니다. 토지. 하나의 대지가 뭐 녹지지역과 그 밖에 걸쳤을 때는 각각 뭐 이런 식으로, 아까 하나의 대지가 뭐 주거지역끼리 걸쳐 있을 때는 가장 작은 부분을 뭐 330, 아까 뭐 상업지역일 때는 660 이하로, 이거는 토지가 이렇게 두 군데 용도적 걸쳐 있는 건데, 지금 이 상황은 3번으로 돌아져서 하나의 건축물이 고도지구에 걸쳐 있을 때, 이건 이제 내용을 좀 추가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일순환 교재에는 좀 없는 내용인데 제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하나의 건축물이 고도지구에 걸쳐 있을 때, 하나의 건축물이 방화지구에 걸쳐 있을 때는 어떤 식의 규제를 받는 거냐. 자, 이거는 규제가 퍼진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퍼지는 거냐면, 하나의 건축물이 고도지구에 살짝이라도 걸쳐 있을 때는 건물 대지 전체가 고도지구 규정을 다 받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건축물이 방화지구에 또는 방화지구 아닌 지역에 걸쳐 있을 때는 일부라도 이렇게 방화지구에 걸쳐 있을 때는 그 전부, 건물 토지 전부가 아니라 그 전부, 건물 전부가 방화지구 쪽 규정을 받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십시오. 자, 여기 밑에 부분이 이게 토지고, 여기 건물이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건물이 세워져 있는데, 건물의 여기 파란색 부분, 여기가 고도지구입니다. 고도지구. 그럼 고도지구 걸쳐 있는 영역이 이 부분만 고도지구고, 이 나머지 오른쪽 부분은 고도지구가 아니고, 또 이게 반대편에 여기 방화지구가 이렇게 걸쳐 있어서 이 오른쪽은 방화지구인데 여기는 방화지구인데 이쪽 부분은 방화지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걸쳐 있는 이 부분만 고도지구, 방화지구 규정이 받는 게 아니라 이 건물 전체로 다 퍼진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여기까지가 고도지구면 이쪽 부분은 고도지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고도지구에 이렇게 건물이 일부라도 이렇게 걸쳐 있을 때 여기가 일부 걸쳐 있는 겁니다. 이만큼이. 그러면 고도지구에 일부라도 걸쳐 있을 때는 건물 전체와 이 대지 전체가 고도지구가 되는 거고, 또 건물의 이렇게 일부분이 여기는 방화지구가 아니고 이 일부분만 방화지구라 하더라도 이 건물 전체가 방화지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차이점을 보셔야 됩니다.
자, 건축물이 일부의 고도지구 걸쳐 있을 때는 영향을 받는 대상이 건물 대지 전부가 고도지구 규정을 적용받아서 건물을 지어야 되는 것이고, 자, 건축물이 방화지구와 그 밖에 지역에 걸쳐 있을 때, 즉 건축물이 방화지구와 방화지구 아닌 쪽에 걸쳐 있을 때는 이때는 건물 대지 전부가 아니라 건물 전부에 대해서만 방화지구 규정을 적용받는 거고, 이 대지 전체는 방화지구라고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 건축물의 일부가 이렇게 고도지구 걸쳐 있을 때는 건물 전체와 대지 전체가 고도지구라고 보고 건물을 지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자, 이렇게 방화지구 쪽에 건물에 이렇게 방화지구가 들어온 경우에는, 자, 지금처럼 이렇게 고도지구는 고도지구대로 규제를 받는 거고, 또 건물의 일부가 이렇게 방화지구 걸쳐 있을 때는 그 건물 전부만 방화지구고 대지 전체가 방화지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건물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고도지구의 일부 걸쳐 있고 방화지구의 일부 걸쳐 있을 때는, 자, 건축물 전부는 다 고도지구, 방화지구 쪽 규정을 둘 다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대지 전부는, 대지는 이렇게 방화지구 쪽이 전체로 퍼지지 않고 고도지구만 퍼지기 때문에 대지 전부가 고도지구로 할 수 있지만 대지가 전부가 방화지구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건물 전부가 고도 방화지구 규정을 이 그림상에서 다 받아야 되고, 대지 전부에 대해서는 고도지구지만 방화지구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면 아까 우리 방화지구는 그 건물 전부에 대해서만 방화지구 규정이 퍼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세 문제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도 지역 안에서 건축물의 용도 종류 같은 건축 제한을 따질 때는 도시계획시설에 대해서도 적용을 한다, 적용된다 그러시면 틀린 거죠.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자, 용도 지역이나 지구에서 개인적으로 건물 같은 거 지을 때는 건축물의 용도 종류를 적용하는데, 도시계획시설 같은 학교 같은 거, 도시계획시설 중에서 건물 형태로 학교 같은 건물은 공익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용도 지역이나 또는 지구에서의 건축물의 용도 종류 같은 건축 제한은 적용되지 않는다, 배제된답니다. 건축물의 용도 종류, 규모 제한이 이게 건축 제한이기 때문에 건축물의 종류 제한, 건물의 층 같은 제한 이런 게, 이런 건축 제한은 도시계획시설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2번. 도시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용도가 아예 지정되어 있지 않은 지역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건폐율이나 뭐 용적률 이런 거 적용할 때 자연환경 보전지역 쪽 규정을 적용한다. 이거는 맞죠. 도시관리, 농림, 자연으로 용도지역이 아예 지정이 안 돼 있을 때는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건폐율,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용적률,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건축 제한 규정을 적용을 해서 이런 미지정된 지역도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것이니까 이거 맞는 지문으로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도시지역 안에서 세부 용도지역으로 세분 지정이 돼야 되는데 세분되어 있지 않았을 때는 건폐율이나 용적률 건축 제한 적용할 때 보존녹지지역 규정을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시지역에서 제일 규제가 센 데가 보존녹지이기 때문에 이거 틀린 지문으로 봐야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재는 좀 기본 이론하고 핵심 이론, 심화요약집은 제가 다 파일 형태로 밴드에 올려놨으니까 지금 하고 있는 요 1순환 교재 이런 것들 또는 우리 핵심 요약집 60페이지짜리 이런 책자, 그 다음에 이 두꺼운 교재가 있는데 이런 것들 다 파일로 좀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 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만약에 교재 구입 의사가 있으면 그건 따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